북한과 군사 협력을 강화한 러시아를 향해 우리 정부가 다시 한번 경고했습니다. 대통령실은 러시아가 북한에 고도의 정밀 무기를 제공한다면 우리도 우크라이나에 제한 없이 무기를 지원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윤나라 기자입니다.
북러 정상회담을 앞두고 러시아에 선을 넘지 말라고 경고했던 장호진 대통령실 안보실장. 한 방송에 나와 최근 러시아가 조금씩 레드라인에 가까워지고 있다며 러시아가 북한에 고도의 정밀무기를 제공한다면 엄중 대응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러측 하기 나름이다. 고도의 정밀무기를 북한에 준다? 그러면 우리가 더 이상 뭐 어떤 선이 있겠습니까?
앞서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지난 이십 일 베트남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북한에 대한 군사 지원에 정밀무기도 배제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가 실제 첨단 무기를 북한에 제공한다면 우리도 제한 없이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지원할 수 있다고 경고한 겁니다. 다만 무기 지원 수준은 러시아가 어떻게 하느냐에 달렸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푸틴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한국의 무기 지원은 큰 실수라고 말한 데 대해서는 북한과 맺은 조약을 우리나라에 설명하는 내용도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이 이렇게 우려할 일은 아니다. 한국이 먼저 침공할 건 아니니까 하는 식으로 이제 또 한국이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얘기도 또 같이 있습니다.
장 실장은 북러 공동언론 발표 당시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동맹이라는 표현을 수차례 썼지만 푸틴 대통령은 전혀 사용하지 않았다며 북러가 동맹 수준에 이르지는 못한 것으로 진단하고 러시아 측의 설명을 들어봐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SBS 윤나라입니다.